민수기 25장. 이스라엘 백성이 시뜸에 진을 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함 여자들과 성관계를 맺음으로 죄를 지기 시작했습니다. 모함 여자들이 거짓 신들을 섬기는 제사에 이스라엘 백성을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서 음식을 먹으며 그 신들에게 예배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바알 포호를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아라. 그리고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대낮에 죽여라. 그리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노하지 않으실 것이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들 각 사람은 바알 포올에게 예배한 사람들을 잡아 죽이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 입구에 모여서 울부짖었습니다. 그때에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한 미디안 여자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모든 무리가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엘리아살이 아들이며 아론의 손자인 비네하스도 그 모습을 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무리를 떠났습니다. 그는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는 그 이스라엘 사람의 뒤를 쫓아. 장마까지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창으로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던 끔찍한 병이 멈추었습니다. 그 병으로 죽은 백성은 모두 2만 4천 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아살의 아들이며 아론의 손자인 비네아스가 나의 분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냈더라. 비니아스는 타오르던 나의 분노를 달래도다. 그러므로 나는 백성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비니아스에게 내가 나의 평화의 언약을 고와 맺겠다고 일러라. 비니아스와 그의 모든 자손에게 영원한 언약을 주어 그들이 영원히 제사장이 되게 할 것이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위해 분노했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가리워 주었다. 미디안 여자와 함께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사람의 이름은 살루의 아들 시무리입니다. 시무리는 시무온 지파에 속한 한 집안의 어른입니다. 그리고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자의 이름은 수루의 딸 고수비입니다. 수루는 미디안에 속한 한 집안의 우두머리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백성을 대적하여라. 그리고 그들을 죽여라. 그들은 부월에서 너기를 속였고 미디안의 한 우두머리의 딸인 고수비의 일로 너희를 괴롭혔도다 고수비는 이스라엘 백성이 부월에서 지은 죄로 말미암아 병이 퍼졌을 때 창에 찔려 죽은 여자이다 민숙이 26장 끔찍한 병이 있으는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 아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집안별로 세어라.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사람의 수를 다 세어라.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에서 가까운 모아평야곧여리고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아살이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스무 살 이상 된 남자의 수를 세시오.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맏 아들은 루우벤입니다. 한옥에서 난 한옥 집안, 발로에서 난 발로 집안, 헤스론에서 난 헤스론 집안, 갈매에서난갈매 집안. 이들이 루우벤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3,730명입니다. 발로의 아들은 엘리압입니다. 엘리압의 아들은 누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했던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고라와 함께 여호와께 반역한 사람들입니다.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고라를 삼켜버렸습니다. 그들은 불이 250명을 태웠을 때 죽었습니다. 그것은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습니다. 시몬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누을에게서난누을 집안 야민에게서 난 야민 집안, 야겐에서난 야긴 집안, 세라에서 난 세라 집안, 사울에게서 난 사울 집안이니, 이들이 시무온의 집안입니다. 그수는 모두 22,200명입니다. 가세 자손은 집안별로 이루합니다. 스본에서난스본 집안, 학계에서 난 학계 집안, 순위에서 난 순위 집안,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집안, 에리에서 난 에리 집안, 아롯에서난 아롯 집안, 아렐리에서 난 아렐리 집안이니, 이들이 가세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만 5백명입니다 유다의 두 아들, 에르와 오나는 가나안에서 죽었습니다. 유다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셀라에서 난 셀라 집안, 베레스에서 난 베레스 집안, 세레에서 난 세라 집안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헤스론에서 난 헤스론 집안, 하물에서 난 하물 집안이니 이들이 유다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7만 6천 500명입니다. 이사갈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돌라에서 난 돌라 집안, 부하에서 난분이 집안, 야숩에서난야숩 집안, 시무론에서 난 시무론 집안이니 이들이 이사갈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6만 4천 3백 명입니다. 스불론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세렛에게서 난 세렛 집안, 엘론에게서 난 엘론 집안, 얄레엘에게서 난 얄레엘 집안이니 이들이 스불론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6만 500명입니다. 요셉의 자손은 문하세 집안과 에브라임 집안으로 다시 나눕니다. 문하세 집안은 이러합니다. 마길에서 난 마길 집안이며, 마길은 길리앗의 아버지입니다. 길리앗에게서 난 길리앗 집안이니, 길리앗의 집안은 이러합니다. 이 에셀에게서 난이 에셀 집안, 헬렉에서 난 헬렉 집안, 아스리엘에서 난 아스리엘 집안, 세검에게서 난 세겜 집안, 스미다에서 난 스미다 집안, 헤벨에게서 난 헤벨 해벨 집안입니다. 헤벨의 아들, 술로부앗에게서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입니다. 이들이 모나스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5만 2,700명입니다. 에브라임의 집안은 이러합니다. 수델라에서 난 수델라 집안. 베겔에서 난 베겔 집안. 다한에게서 난 다한 집안이며 수델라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에란에게서 난 에란 집안이니 이들이 에브라임의 집안입니다. 그수는 모두 32500명입니다. 이들이 집안별로 본 요셉의 자손입니다. 베냐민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벨라에서 난 벨라 집안. 아스발에게서 난 아스벨 집안. 아이람에서 난 아이람 집안 수부밤에게서 난 수비밤 집안 후밤에서난후밤 집안이며 벨라이 아들은 아륵과 나아만입니다. 아르에게서아르 아릇 집안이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집안이 나왔습니다. 이들이 베냐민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만 5천 6백 명입니다. 단의 자손은 집안별로 루어합니다 수암에게서 난 수암 집안이니 이들이 단의 집안입니다. 수한 집안의 수는 모두 6만 4,400명입니다. 아셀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임나에게서 난 임나 집안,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집안, 브리아에서 난 브리아 집안이며, 브리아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헤벨에게서 난 헤벨 집안, 말기알에게서 난 말기엘 집안입니다. 아셀에게서는 세라라는 딸도 있습니다. 이들이 아셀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53,400명입니다. 납달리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야살에게서 난 야살 집안, 군이에서난군이 집안, 야셀에게서 난 예살 집안, 실렘에게서 난 실렘 집안이니 이들이 납달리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5,400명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모두 60만 1730명입니다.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이름을 적은 백성의 수에 따라 이 땅을 백성에게 나누어 주어라.백성의 수가 많은 집파가더 많은 땅을 얻을 것이고, 수가 적은 집파는 그보다 더 작은 땅을 얻을 것이다.각 집파가 얻은 땅의 크기는 그 백성의 수에 따라 정하여라.땅을 놔두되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라. 각 지파가 얻은 땅은 그 지파의 조상의 이름을 따라 물려받게 될 것이다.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라. 그래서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 땅을 나누어 주어라. 레이 지파도 집안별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레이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집안, 고왓에게서 난 고왓 집안, 무라리에서 난 무라리 집안입니다. 다음도 레이의 집안입니다. 림니 집안, 헤브론 집안, 마흘리 집안, 무시 집안, 고라 집안이니 고핫은 아모람의 조상입니다. 아모람의 아내는 이름이 요게벳입니다요게벳은 레이 집파 사람입니다. 요게벳은 이집트에서 태어났습니다. 요게벳과 아모람은 두 아들, 곧 아론과 모세와 그들이 누이 미리암을 낳았습니다. 아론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리아살과 이다마를 낳았습니다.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 옳지 않은 불을 바치다가 죽었습니다.한 달 이상 된 레이 사람 남자의 수는 모두 2만 3천 명입니다.그러나 다른 이스라엘 백성이 수를 셀때 레이 사람의 수는 세지 않았습니다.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 가운데서 레이 사람의 몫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리야살은 요단 강가의 모아 평야 곧열리고 건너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웠습니다.모세와 제사장 아론은 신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센 일이 있었습니다.그런데 모세가 모아 평야에서 백성의 수를 세웠을 때는 첫 번째 신의 광야에서 백성의 수를 셀때 포함되어 있었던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관하여 그들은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남아있는 사람은 여분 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와 뿐이었습니다. 민수기 27장. 슬로부앗의 헤벨이 아들입니다. 헤벨은 길리앗의 아들입니다. 길리앗은 마길이 아들입니다. 마길은 문하세의 아들입니다. 슬로부스의 딸들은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집안 사람입니다. 슬로부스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입니다. 그들은 해막 입구로 갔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리아살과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광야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여호와께 반역했던 고라의 무리 가운데에는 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스스로 지으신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어찌하여 우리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다고 해서 그 이름이 집안에서 없어져 버릴 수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재산을 주실 때 우리에게도 재산을 주십시오. 모세가 이들의 문제를 여호와께 가지고 갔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슬로보와 딸들의 말이 옳다. 너는 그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재산을 줄때 그들에게도 재산을 주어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딸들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그에게 딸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형제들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그에게 형제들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아버지의 형제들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의 집안 가운데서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돌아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으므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규례와 율법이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바람 산맥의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땅을 보아라. 그 땅을 본 다음에 너는 내형 아론과 마찬가지로 죽게 될 것이다. 이는 너희 둘이 신광야에서 내 명령을 따르지 않고 무리바 샘에 있을 때 백성 앞에서 나를 거룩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신광야인 가데스의 무리바에 있는 샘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백성이 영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이 백성을 위해 좋은 지도자를 뽑아 주십시오.그는 백성 앞에 들어가고 나가야 하며 양 떼를 치듯이 백성을 인도해야 합니다.그래서 여호와의 백성은 목자 없는 양 떼와 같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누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려오노라내 영이 그에게 있도다.내 손을 여호수아에게 얹어라. 제사장 엘리야살과 모든 백성 앞에 여호수아를 세워라.그리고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서 그를 지도자로 세워라.내 권위를 그에게도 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여라.그를 제사장 엘리야살 앞에도 세워라.그러면 엘리야살이 우리 힘을 써서 여호와의 뜻을 여쭈어 볼 것이다.그의 백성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가기도 하고 나가기도 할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습니다.모세는 여호수아를 제사장 엘리아살과 모든 백성 앞에 세웠습니다.그런 다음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고 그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모든 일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아멘.